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휴대폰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오포의 팝업 카메라 스타일의 보급형 스마트폰 리얼미 X 언박싱입니다. 우선 unboxing을 하는 동안 간략한 스펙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오포 리얼미 X는 육 점 오삼 인치 full screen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습니다. 스냅드래곤 칠백십이 들어갔고 유에프에스 이 점 일 메모리를 채용했는데 육 기가 램의 육십사 스토리지 모델이 천오백구십구 위안, 약 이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 전면에 팝업 스타일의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했고 후면에는 사천팔백만 화소 소니 아이엠엑스 오팔육 센서가 들어간 메인 하나, 그리고 오백만 화소의 심도 카메라 이렇게 dual로 들어갔어요. 아, 전면 지문인식과 안면인식, 잠금 해제를 지원하고 있고 배터리는 삼천칠백육십오 밀리암페어인데 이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네, 무선 충전은 안 돼요. 아, dual 유심이 지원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하단에, 예, 휴대폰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엔에프씨 지원이 안되고, 그리고 더 아쉽게도 외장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지원이 안됩니다. 본체 마감은 홍미노트 세븐과 비슷한 글라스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참고로 갤럭시 에이 육십은 플라스틱이고요. 아, 마지막으로 리얼미 X의 무게는 약 백구십일 그램이고 파란색과 흰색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했는데, 아, 고급형 모델도 있긴 있습니다. 그 양파 껍질에서 영감을 얻은 그런 후면 디자인을 한 모델이 있긴 있어요. 암튼 자, 이제 휴대폰을 만져본 소감을 좀 말씀을 드리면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경쟁 모델인 홍미노트 세븐 프로나 갤럭시 에이 육십은 비교가 안 되네요. 예, 정말 잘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상단부에 스피커가 보이는데 이게 스테레오인지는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 모서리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걱정했던 무게도 그렇게 무겁다는 느낌이 별로 안 나네요. 예, 그립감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 이 후면 카메라도 거의 안 튀어나왔습니다. 야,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아, 사실 이 흰색이 훨씬 예쁜데요. 오포도 그걸 알기 때문에 <laughs> 파란색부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정말 치명적인데요. 이게 초기 세팅 언어로 한글이 없습니다, 여러분. 플래그십 모델 레노에는 한글이 딱 있더니 저가 모델이라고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정말 아쉽습니다. 아. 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뭐 아몰레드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정말 깔끔합니다. 다만 하단 베젤이 홍미노트 세븐처럼 조금 두꺼운 편에 속하고요. 뭐 하지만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의 어떤 품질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메뉴를 좀 둘러보면요. 뭐 디스플레이에서 간단하지만 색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뭐 night mode 당연히, 예, 이쪽에 보면은 있고요. 뭐 flickering 감소시켜주는 거, 이것도 레노에 있는 건데 똑같이 있어요. 자, 이제 사운드 쪽을 좀 보실까요? 사운드 쪽은 뭐, 예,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은 돌비 애트모스 지원을 하네요. 음, 요거는 뭐 아까 위에 스피커가 있는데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어요.
자, 그리고 배터리는, 음, 뭐 배터리 쪽도 네, 이렇게 보시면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한글을 <laughs> 한글을 왜 뺀 겁니까 도대체? 아, 이거 구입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실망스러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네요. 하, 이거 참. 자, 이제 스피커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정말 아쉬운 것 중에 하나인데 외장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기본 저장 공간이 육십사 기가밖에 안 되는데 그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있긴 있어요. 그건 삼십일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싼 거 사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문인식은 뭐 빠른 편에 속해서 딱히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대면 열리고 대면 열리고. 자, 그리고 다들 궁금해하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설치 문제인데요. 에이피케이를 이렇게 받아서 설치하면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이건 다행인데, 아니 근데 왜 한글을, <laughs> 아 참, 오포 진짜 장사를 못하네요. 자, 그리고 이십칠만 원의 풀 스크린 모델이라서 이게 참 가격 대비 생각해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상당히 깔끔하고요. 외관 디자인이나 뭐 마감으로는 전혀 깔만한 구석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그립감도 좋고요. 그리고 전면 카메라 올라오는 모습 이제 보고 계신데, 어, 속도는 플래그십 레노에 비하면은 조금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하지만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화면 주변부로 이렇게 라이트닝 효과도 들어가서 이거는 괜찮은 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경쟁 모델 홍미노트 세븐 프로와 갤럭시 에이 육십 외관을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화벨은 신경 쓰지 마시고 보세요. 자, 이 전면 베젤이 가장 큰 차이가 나는데요. 이 에이 육십이 가장 얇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하단의 이 베젤은 네, 육십이 가장 얇네요. <laughs> 뭐 그리고 후면 디자인은 이게 좀 호불호가 있겠죠, 아무래도. 근데 우연찮게 색깔도 모두 다 다릅니다. 어, 삼성은 후면 이제 플라스틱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나머지 두 기종은 약간 글라스 재질이죠. 뭐 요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보시고 어, 어느 게 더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립감은 확실히 에이 육십이 가장 좋습니다. 이게 좀 작으니까요. 자, 세 기종 모두 이제 옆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카툭튀는 홍미노트 세븐 프로가 제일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 다음이 에이 육십이고 가장 적게 튀어나온 게 리얼미 X입니다. 이 옆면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 육십하고 리얼미 X가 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홍미노트 세븐은 이렇게 좀 투박한, 제 기준에서 보면 좀 투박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단 모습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타입씨 있고 <laughs> 아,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있군요. 홍미노트 세븐 프로는 상단에 있죠. 예, 이렇게.
그리고 뭐 리얼미 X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팝업이 있으니까요. 조금 두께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그런 차이점이 있네요. 자, 그리고 상단부 스피커 있는 모양을 보면은 에이육십은 스피커가 없죠. 아예 이게 스크린 스피커라서. 나머지 두 개는 있긴 있는데 이건 통화할 때만 쓰는 건가 봐요. 이 스테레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 유아이를 좀 보시겠는데요. 이게 의외인 게 이게 입에 줌이 있더라고요. 아, 요거는 상당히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사천팔백만 원에서 옵션은 역시나 이렇게 메뉴 안에 숨겨놔가지고 이건 좀 불편하겠더라고요. 그리고 포케이를 지원합니다. 그런데 포케이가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고요. 어, 그 풀 에이치디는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뭐 괜찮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글쎄요, 뭐 딱히 차이점은 없어 보였어요. 레노하고. 지금까지 리얼미 X를 보셨습니다. 세팅 언어에 한글이 없다는 단점, 그리고 외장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두 번째 단점, 이 두 가지를 제외하면 사실 전체적인 퀄리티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는 늘 그렇듯이 홍미노트 세븐 프로와 갤럭시 에이육십 이 세 가지 예, 카메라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 휴대폰 구입하는 것도 이제 좀 버겁네요. 샤오미 케이이십도 곧 나온다고 하는데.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